사, 사신다 하시는 거죠.
밥을 먹는다는 거죠.
밥 먹고, 예,
돈은 못 모아요. 돈은 항상 쪼달리는데 돈은 없는데,
예.
부자예요.
아, 이게 일단 마음이 행복하니까.
<laughs> 그렇게.
지금 이 순간이 행복하면 가장 소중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 그럼요. 뭐, 어차피 내일 죽을지 모레 죽을지 모르는데 뭘, 그. 그죠, 사장님?
아, 아, 아,
그렇죠. 지금 이 순간 뭐 안 아프고 이렇게 선교하고 이런 광장에서 참 하나님 뜻을 이루고 있으면은 그게 최고 행복이죠. 어쨌든 천국에서는 세상은 지금 보잘것없으니까 하나님 일만 어쨌든 알아주니까 죽으면은.
너무 뛰네. 안, 이쪽에 내려앉으세요.
예?
많이 아프세요, 다리가? 안 나오잖아요.
뭐가? 난 안 나와도 조금 있다. 이거는, 자, 오기쁨? 아, 오자, 에? 아, 오기쁨에.
거기 있고,
잠깐만, 아, 나 열쇠가 주머니에 들어가지고 아픈데.
거기가.
잠깐, 아, 더워.
베트남 날씨는 어떻습니까? 여기보다 더 더운가요?
아, 죽음이죠.
아, 더워요.
아, 너무
많이 더워.
많이 더워요.
습도에다가 네.
아, 습해요. 베트남은 한국 사람 많죠.
네?
한국 사람 많잖아요.
네. 근데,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고.
잠깐, 잠깐 내가 기도 짧게 하고.
네. 앉으세요, 여기. 괜찮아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아멘. 이리 오세요.
이 시간도 언약 잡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아멘.
그리스도는 내 인생 모든 문제의 해답이시며 내 삶의 주인이심을 믿습니다.
아멘.
지금 이 시간 기도하는 나에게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시오.
아멘.
하나님, 이곳에 있는 모든 영혼 아버지 기뻐 받아주시옵고 여기 있는 모든 영혼들이 완악한 마음을 아버지 치료하여 주시옵고 태초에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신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붙들고 아버지 이 언약 붙들고 기도할 때 주의 성령님 이곳에 임재하여 주시옵고 이곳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여기 있는 모든 영혼들이 마음 아프고 질병으로 고난받고 정신병으로 고난스러워하고 슬퍼하고 위로하시옵고 그 마음 오늘 밤 친히 찾아가셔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기쁨 오절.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이 동산에 꽃은 피었고 내 맘속에 웃음꽃 피었네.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높은 하늘에 종달 세우시고 내 맘속에 기쁜 노래 있네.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오 친구들 즐겁게 노래해. 오 친구야 즐겁게 노래해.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손뼉 치면서 즐겁게 찬양해. 손뼉 치면서 즐겁게 노래해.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춤을 추면서 즐겁게 찬양해. 춤을 추면서 즐겁게 찬양해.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아멘.
아멘 아멘.
집사님, 권사님, 뭐
주님 내게 오자요?
어?
오자요가 낫겠다.
어, 오, 오, 자유 한번. One, two, three, four. 오, 오, 자유, 오, 오, 자유, 나는 자유하리라.
비록
얽매였으나
나는 이제
돌아가리. 자유 주시는 내 주님께.
너무 높다.
슬픔 없네, 슬픔 없네, 슬픈 눈물 없으리.
비록
얽매였으나 나는 이제 돌아가리. 자유 주시는 내 주님께
노래하리
노래하리, 나는 노래하리라. 비록 얽매였으나 나는 이제 돌아가리. 자유 주시는 내 주님께. 큰 소리, 큰 소리, 나는 크게 외치리. 비록 얽매였으나 나는 이제 돌아가리. 자유 주시는 내 주님께. 기도하리, 기도하리, 나는 크게 하리라. 비록 얽매였으나 나는 이제 돌아가리. 자유 주시는 내 주님께.
잠깐 끊기네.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거.